그래, 저 안에 된.
올라왔습니다.
아니,
아니.
사이즈 좋다.
그래, 줘라. 됐다. 더 이상 못 된다.
야야야, 더 줘라, 더 줘라.
오, 크다, 크다.
한 방 뜨고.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으랏차차홍도 돛단섬입니다.
반갑습니다. 으랏차차홍도 순천 풍훈입니다.
아, 지금 이 시간에 나가시는 이유가?
우리가 안경섬이나 이렇게 자주 다니다 보면은 포인트에 <laughs> 이제 빨리 들어가야 좋은 자리를 잡고 낚시를 내일 편하게 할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조과하고 관계가 되니까 그래서 좀 일찍 하루 전에 좋은 포인트를 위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 목적지는 어디로?
목적지는 안경섬 낮은 자리로 목적지를 삼아 갑니다. 배가 현재는 없는데 들어간 배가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조금 지금 8시 출항하고 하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낚시는 이제 내일 오전부터?
아침 새벽에 한 5시나 5시 반쯤에 밑밥을 넣고 일출이 생기면 그때부터 뭐 입질이 들어오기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입질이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근데 좀 시간이 더 늦춰질 수도 있고, 그래서 밑밥을 조금 일찍 넣어요. 아침부터 고기가 나오니까 뭐 기대는 됩니다.
요즘 안경섬 상황은 좀 어떻습니까?
어제도 출항을 했었고 그제도 출항했었고 계속 물때 바다마다 이렇게 출항을 해보면 마리수가 나와요. 이제 알부시리 메타급 안 되는 사이즈의 고기, 이거보다는 우리는 대부시리를 상대를 하니까 아무래도 이제 큰 놈을 노리다 보니까 뭐 한 3마리 4마리, 정말 잘하면 뭐 6마리 7마리 한 배에서 뭐 그렇게도 나오긴 해요.
크릴을 쓰고 계신데 크릴은 보통 몇 박스 정도 드려요?
네. 보통 선사에서 제공하는 게 3박스 기본으로 제공하고, 그리고 이제 손님들이 좀 더 추가로 해서 한 3, 4박스 더 추가로 해서 가지고 가는 편입니다. 그러면은 하루 종일 밑밥을 한 3군데를 넣어요. 3군데를 넣기 때문에 한 저녁까지 사용을 하려면 한 6박스, 7박스 정도 있으면 하루 종일 낚시를 할 수가 있어요. 강철대, 오레가 강철 6호대 3만번, 3만번이. 그리고 이게 2만번 01년식 스텔라 2만번 명품이라고는 하는데 하도 오래돼 가지고 <laughs> 부속이 안 나와요. <laughs> 어려운 낚시 일이죠 이게. 아이고.
핸들
우핸들, 아 맞다, 핸들을 안 물어봤네.
저는 예, 이거 맞습니다.
좌핸들 써요?
예.
좌핸들. 그리고 우리가 예비줄들을 좀 많이 가지고 다녀요. 저 같은 경우에는 좀 너무 많이 넣었어요. 쓰던 줄도 있고 새 줄도 있고, 이렇게 종류별로 호수별로 이렇게 펌 현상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물에 다 담궈 와요. 쓸 것들을 20호줄, 18호줄 내지는 뭐 22호, 24호까지 준비를 해오고 있습니다.
원줄이 22호입니다.
예예, 원줄 22호. 이제 감으려고요, 제가. 원줄 22호면은 채비 운영하는 데 불편해. 이게. 이 펌 현상 나죠. 물에 오래 안 담그니까 펌 현상.
저는 20% 가까이 있을 것 같아요.
오늘 가면은 한번 해볼까, 이걸로 22호로. <laughs> 세다. 컨트롤 내가 할게, 여기서 힘 조절을.
혹시 합사는 안 쓰십니까?
합사를 여기 선상 낚시했을 때는 주로 쓰시는 분들이 루어 쪽으로 지깅이나 popping, 그리고 타이라바, 그리고 한치 뭐 이쪽으로는 하는데, 여기 선상 흘림을 할 적에는 한 우리가 몇 명, 한 보통 7명에서 많게는 10명까지 배 톤수에 따라 틀리게 낚시를 하는데, 인원수가 이게 엉켰다 하면은 못 풀어요. 낚시를 한참 동안 못해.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합사를 안 써요. 물에 깔아놓은 속도도 틀리고, 그래서 합사는 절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그러니까 뭐 혼자서 낚시한다든지 뭐 개인적으로 이렇게 여러 사람들이 어울려서 할 적에는 못 쓰고, 개인적으로 혼자서 배에서 할 적에는 뭐 아는 지인들끼리 둘이서 한다든지 이럴 때는 뭐 쇼크리더를 사용을 해가 합사를 사용하는 방법도 있겠죠. 근데 다 같이 하는 낚시에서는 이제 모노줄 보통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합사를 안 쓰면은 이게 2호 감아서는 몇 미터까지 가는 겁니까? 20호 감아서.
20호요. 스텔라 기준으로 2만번일 경우에는 한 180에서 200m 사이, 줄에 따라서 약간 회사 제품별로 약간의 차이 있고, 3만번은 300m 감겨요. 3만번 스프레는. 3만 번에 또 사용을 하는 게 장점이 1회전당 1.3m 정도, 3.3가 뭐 이렇게 감겨요. 그러니까 강제 집행을 할 적에 도움이 많이 되죠. 왜? 수중여가 있다면 그 자리에 포인트를 넘기려면은 빨리 감아야 되잖아요. 회전당 감는 속도가 빠르니까 이제, 그리고 PG를 또 사용을 하고 파워 기어를 감는데 힘을 저단 기어로 이제 꺼내야 좋으니까. 그래서 힘을 요하는 낚시라. 뭐 popping이나 지깅 할 적에는 SG나 뭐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고, 그리고 뭐 이 줄이 뭐 sinking 줄이냐 semi floating이냐 뭐 floating이냐에 따라 틀리고, 이 줄에 따라 특성을 좀 파악을 하고 낚시하는 게 좋아요. sinking 줄은 빨리 깔아앉기 때문에 내 채비 운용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것들도 감안을 해서 낚시를 해야 돼요. 아이고, 뭐 그렇다는 이야기고. 모르겠습니다. 이 날라리를 끼우는 게 이게 붕어 낚시할 적에 초리대 끝에 끼우는 날라리라 그래요. 보통 날라리라 그러는데 저희들 표현으로 라인을 커트를 대각으로 해가지고 끼워요. 이걸 왜 끼우냐면 강도 때문에 그래요. 강도 때문에. 이제 일반적으로 두 줄 까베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낚시 까베기 묶는 방법들이 있는데, 저희들은 테스트 해본 결과, 장력 테스트를 해본 결과 이 날라리를 끼워 가지고 장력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게 제일 강하니까 이 지금 단 1kg라도 높게 나온다면 고기를 매다 큰 놈들 잡았을 적에 그 1, 2kg 차이 때문에 고기를 먹을 수도 있고 못 먹을 수도 있고 한계치에 가서 도달했을 적에는 그런 차이들 때문에 강도를 최대한 높여줄 수 있게끔 연구를 하고 고민을 하고 <laughs> 해서 이런 방법이 나온 겁니다. <laughs> 카페 모 회원이 이걸 해보니까 괜찮더라. 그래서 이렇게 대부분의 회원들은 이렇게 이걸 많이 사용을 해요. 조법을, 이 묶는 방법을.
아주 간단해요. 초보자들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한 두 바퀴 반 내지 세 바퀴 돌리면 되거든요. 잡은 상태에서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돌린 상태에서 끼우기만 하면 돼요. 이렇게 끼운 상태에서 마찰력을 줄이기 위해서 물에 일단 한번 담궈요. <clears throat> 좀 섬이 들다 싶으면 잡고 한 두 바퀴 돌려 가지고 한번 이렇게 조여주면 됩니다. 맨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한번 더 당길 거고요. 이거는 미리 묶고 왔는데 다시 한번 묶겠습니다. 이거는 한번 묶고 온 거고, 보통 우리가 목줄을 한 2.5m 정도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너무 길어도 안 좋아요. 왜? 맨 마지막에 선상 높이랑 낚싯대 길이랑 생각을 해야 되니까 맨 마지막에 고기를 띄웠을 적에 쪽대지를 할 수 있어야 되고, 낚싯대 각도가 너무 많이 생기면 낚싯대가 부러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길이가 한 2.5m 정도 생각하면 됩니다. 보면 수축 고무가 들어있죠. 이 전기상회라든지 이런 데 가면은 그 전기용 수축 고무거든요. 이거를 뭐 호스가 있어요. 호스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적당히 잘라 라이터를 지져 가지고 여기서 매듭은 한 7바퀴 정도 돌려 가지고 매듭을 한 겁니다. 뭐 낚시들 많이 하시는 분들은 뭐 여러 종류의 매듭법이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걸어 가지고 우리도 저울 달아 가지고 당겨 가지고 몇 킬로 나오는지 테스트 해보고 자기만의 방식으로 매면 됩니다. 이거는 직진성, 이게 당기면은 일자로 쫙 뻗어져요. 그리고 수중에 강해요. 이제 여설림 수중에는 고기들이 움직이고 그 수중이를 쳐박다 보면은 다음에는 수중이를 썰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가지고 썰린 걸 보면은 모노줄은 탁 커팅이 되는데 날카로운 데 따면 탁 커팅이 돼. 이거는 좀 썰어요. 실밥처럼 좀 생겨나요. 좀 강한 거죠. 그래서 카본라인을 사용을 합니다. 이걸. 팽하게 이렇게 펴지죠. 자, 그래야 직진성이 좋아지니까 한 번씩 당겨줍니다. 당겨주고 위에서 아이고,
고프로는 배터리는 조금 안정적인 것 같은데.
커팅을 대각으로, 우리 새우를 끼우잖아요. 한 2.5mm나 이 정도, 3mm 정도 남기고 커팅 대각으로. 그래야 새우 낄 적에 편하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여기도 정확한 매듭이 잘 지어졌다면 당겼을 적에 이게 역삼각형이 나와요. 그러면 터질 적에 안쪽으로 들어가 있죠. 힘을 제일 많이 버티는 지점 2, 3번 사이에서 라인이 터져요. 빠져나오면서. 그게 정상적인 거예요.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니까 이런 이론이 이렇더라 <laughs> 이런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뭐 그렇게 합니다. 아이고. 한 5mm에서 8mm 정도 남기고 커팅, 커팅. 여기 도로에서 돌아야 되거든요. 돌아야 되는데 이게 닿으면은 못 돌겠죠. 돌림 역할을 해줘야 되니까 안 닿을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잘라주고, 물에 닿으면은 이 부풀하기 많이 일어나니까 라이터를 한번 좀 이렇게 지져주면 좋아요. 이렇게 하면 채비가 된 겁니다.
이 스프레이 원줄은 일부러 많이 감으신 거예요?
아니, 많이 감은 거 아닌데 지금 줄을 해놨다가 지금 나오면서, 보통 우리가 낚시를 할 적에 한 몇 미터야? 근사량은 한 150m 이상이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감기는 양은 한 190m 정도 감기니까 감안하고 감으시면 됩니다. 형님 너무 멋지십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뭐 채비도는 어떻게 운영하고 계십니까?
아, 저희는 지금 이게 좀 물이 안 땡겨가지고 요즘 수온이 좀 올라서 고기가 조금 줄지 않았나 싶어서 요즘 채비를.